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다 같이 찬송가 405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오늘 우리가 볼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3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함께 읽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느헤미야 3장은 성벽 건축 과정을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한 특별한 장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만 읽었지만 3장 전체가 이렇게 그 공사에 참여하였던 사람들, 그리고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은 이름과 지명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단순한 공사 기록 일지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지어야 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성벽을 세우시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비전에 어떻게 참여하여야 하는가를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하나님의 메시지 첫 번째는 영적인 건축은 하나님 앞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3장은 성벽 건축의 이 세부적인 내용을 길게 기록하고 있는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그냥 넘어가기 쉽습니다. 이 기록은 결코 단순한 공사일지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공동체를 다시 세우시는지, 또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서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영적 원리의 보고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장면들은 제사장들이 가장 먼저 양문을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 엘리아십과 그리고 그 형제 제사장들이 다른 누구보다 공사에 먼저 참여를 합니다. 그들이 손에 익은 제사도구가 아니라 흙과 돌을 만지며 성벽을 일으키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회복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양문을 세웠다라고 했습니다. 이 양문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양문이라고 할 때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의 12문 중에서 한 문인데, 양들이 출입하는 양의 문이라고 불리는 제사 때 바쳐질 제물로 바쳐지는 양들이 출입하는 문이 바로 양문, 양의 문이라고 합니다. 즉 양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제물을 상징하죠. 제물은 예배에서 헌신을 의미합니다. 번제로 드려지는 이 제물들, 예배에서 헌신에 의미하는데 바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예배가 드나드는 문, 회개와 용서가 드나드는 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벽 회복을 이 예배의 문에서부터 시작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회복, 한 사람의 회복, 회복하고 싶습니다 라는 소망들, 그러한 기도 제목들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회복은 예배의 회복에서부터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야 그 다음 삶의 회복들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때 우리의 신앙은 회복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포로들만 보십시오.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렇게 이 세 개의 책을 보더라도 1, 2, 3차 포로 귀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1, 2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무엇을 행했습니까? 성전 재건이었습니다. 성전은 그들 민족에게 있어서는 예배를 상징하는 곳이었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져야 그들은 일상생활들이 회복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 중심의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먼저 예배를 회복하였던 것입니다. 1차 포로귀환 때 그들이 에스라와 스룹바벨의 주도하에 그들이 성전을 재건하지만 주위에 있는 이방 민족들의 방해로 인해서 근 15년간 성전 재건이 멈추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다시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그들의 마음을 일으키고 도전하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 그러면서 그들이 다시 한번 2차 성전을 스가랴서를 통해서 그리고 에스라성을 통해서 이렇게 재건하는데, 2차 성전이 마치고 이제 3차 포로귀환이 총독 정치 지도자였던 느헤미야와 그리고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3차 포로귀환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이 3차 포로귀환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회복하십니까? 바로 성벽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성벽은 세상과의 경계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영향력이 성전이라는 거룩하게 구별된 곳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 영향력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성벽이고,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이 구분점, 경계선이 되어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진리의 울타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울타리가 무너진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먼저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세상으로부터는 영향력을 차단시키는 그러한 성벽을 우리에게 진리로 쌓기를 원하십니다. 이처럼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은 어떠한 능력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배 회복에서 시작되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다시 세워지고 우리의 가정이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바로 예배로부터 시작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먼저 자리를 잡고 앉아야 되는 것이 회복의 시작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만 자기가 회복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닌 다른 것에서 열심을 내려고 합니다. 그건 우선순위가 본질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제사장들은 이 문을, 양문을 세우고 난 다음에 성별하였다라고 기록되었는데, 이것은 단순한 건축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구별된 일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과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구별하고 이 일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에 우리의 손과 우리의 마음에 힘이 생기고 지치지 않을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교회 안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입니다. 이 하나님의 일의 공통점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지혜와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작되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나의 힘으로 하기 시작하고 그랬을 때 우리의 삶에는 기쁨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마치 의무처럼 여겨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는 헌신이 아니라 일처럼 여겨지기 시작하면서 우리의 삶에는 지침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결정합니까? 내년에는 나 안식년 쉴 거야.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런 결정을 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하고 있는 나에게 맡겨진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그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쁨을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맡고 있는 직분들, 하고 있는 일들, 사역들, 우리의 헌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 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부르심의 확신이 내 안에 있다면 우리의 손과 마음 안에는 정말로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성장할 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신앙 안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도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도구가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의 회복, 신앙의 회복, 교회의 회복은 능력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 있는 하나님 앞에서 회복은 시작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첫 번째는 우리의 양문을 하나님 앞에서 세우라는 것입니다. 양들이 드나들었던 예배의 문을 하나님 앞에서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무너진 부분의 회복도, 가정의 회복도, 교회의 회복도 다시 예배 자리에 돌아오는 곳, 오직 하나님 앞에서 시작되어진다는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두 번째 하나님의 음성은 성벽은 함께 세울 때 완성되어진다라는 것이죠. 2절부터는 다양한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여리고 사람들이 있었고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있었으며 어떤 이는 문짝을 달고 어떤 이는 들보를 얹고 자물쇠와 빗장을 만들었습니다. 3장 전체가 이것의 반복입니다. 그 공사에, 성벽 재건 공사에 참여했던 사람들과 그들이 무슨 일을 하였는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를 보고 싶은 건 5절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이 모든 것을 맡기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각자가 자기 구간을 맡아서 일을 했고 그 작은 구간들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거대한 성벽이 되었습니다. 성벽은 돌들로 쌓여졌습니다. 한 사람이 가져온 돌, 한 사람이 가져온 돌이 또 다른 돌 위에 올려지면서 성벽은 쌓여져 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인데 누군가의 대단한 한 가지가 아니라 수많은 사람의 작은 순종이 모여서 큰 역사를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혼자 애쓰는 사람보다 짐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를 더 기뻐하십니다.
눈에 띄는 화려하게 보이는 한 사람보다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작은 섬김들이 모여서 교회는 견고해지고 더 단단해진 줄을 믿습니다. 기도로 받쳐주는 사람들, 아무도 모르게 청소하고 챙겨주는 사람들, 또한 환한 미소로 성도들을 맞이하는 사람들, 그 모든 섬김이 모여서 하나님 나라의 성벽이 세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이제 연말을 맞이하고 내년을 맞이할 터인데 지금 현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돌아봐야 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어느 구간을 맡아서 무너진 성벽을 세우고 있는가? 하나님은 나에게 성벽의 재건을 위해서 어떤 부분을 나에게 맡기시고 계시는가? 큰 일을 하지 않을지라도 눈에 띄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맡은 자리에서 기쁨으로 한 돌, 벽돌 하나를 올리는 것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유능한 자보다 유용한 자를 기뻐하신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끼와 거북이 비유처럼 유능한 자와 유용한 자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유능한 자가 있습니다. 유능한 자는 그 사람의 손에 들어가면 모든 일들이 척척 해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극단적으로 비유하는 것입니다. 즉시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많이 재봅니다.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하다가 그리고 순종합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딱 해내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평가합니까? 와, 당신은 진짜 대단해. 역시 모든 칭송이 그 사람에게 간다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유용한 자가 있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장점은 즉시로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쓰시기에 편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보다 능력은 없지만 쓰시기에 편한 사람을 더 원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상적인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능력도 받고 우리에게 능력도 있고 유용한 자가 되어지는 것이 이상적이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능력이 없을지라도 능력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능력은 없을지라도 유용한 자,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맡은 자리에서 기쁨으로 작은 일일지라도 하나하나 내가 지금 우리 교회, 우리의 가정에 새로 세워지는 성벽, 무너진 영역에서 어떤 부분을 내가 맡아서 서 있는가? 우리가 이 연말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될 질문인 줄 믿습니다. 근데 한 가지는 오늘 본문에 특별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성벽 재건에 참여했던 각 그룹들, 어느 곳에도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5절에 나오죠. 드고아 사람들은 성벽을 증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귀한 자들, 즉 지도층과 상류층은 그들의 주를 위해 힘을 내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대부분의 기록들이 누가 무엇을 만들었고, 이 장면뿐만이 아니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할 때도 그랬고, 무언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렇게 나옵니다. 바울 서신에서도 누가 나를 도왔고 선한 일을 했던 사람들의 명단이 많이 나옵니다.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명단을 기록하는 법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5절에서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죠. 이름이 아니고 그들 무리가 나옵니다. 이 드고아 사람들의 귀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주를 위해서 힘을 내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하지 않은 사람들을 기록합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특별히 악한 일을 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들이 성벽을 방해했다라든가 어떤 악한 일을 했다라든가 분열을 행했다라든가 그런 기록들이 없습니다. 그저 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무관심과 참여 거부를 영원한 성경에 기록하였다라는 것이죠. 왜 그들은 참여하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자존심 때문일 수도 있겠죠. 우리가 이런 일까지 해야 하나? 라는 계급 의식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는 그들의 지도자였던 총독 느헤미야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반발하는 심정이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간에 결과는 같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아무 흔적도 남기지 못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서 일을 못하는 사람을 책망하시지는 않으시지만 능력이 있으면서 하지 않는 사람을 함께 세우라고 부르셨는데도 외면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마음이 어렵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디를 중수하고 있느냐? 너는 내 성벽의 빈자리를 어떻게 채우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함께 세우는 공동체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 3장은 우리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가지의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영적인 회복은 예배로부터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하나님의 역사는 함께 세울 때 완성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헌신도 기억하시고 동시에 무관심도 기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책에, 하나님의 기억에 우리의 작은 헌신도 크게 기억하시지만 또한 동시에 무관심도 그분의 기억 속에 기록하신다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나는 제사장들처럼 하나님 앞에 먼저 서는 사람인가? 나는 백성들처럼 자기가 맡은 성벽 재건 공사 구간을 묵묵히 세워가는 일꾼인가? 아니면 드고아의 귀한 자들처럼 뒤에서 지켜보며 그냥 빠지고 구경꾼처럼 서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함께 세우는 자로 부르십니다. 올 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이제 평가할 때가 개인의 삶에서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일련의 약속의 말씀이 내 삶 안에 이루어졌는지 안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평가하는 시간도 우리의 삶에서 개인적으로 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올 한 해 우리에게 우리의 가정 가운데 내 삶 안에 이것을 행하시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셨는데 그 일이 과연 이루어졌는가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잘못한 것인가? 나의 헌신이나 내가 해야 될 영역을 내가 하지 않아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결코 시건치 아니하신다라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한번 약속하시면 반드시 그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일을 지으시고 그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내 삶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고 성취하지 않았다면 그것은 내 삶의 어떤 부분에서 부족함이 있었다라는 증거일 수도 있겠습니다. 연초에 뽑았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 그 말씀들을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음성들, 그것들을 그냥 흘러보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함은 이제 연말에 와서 올 한 해 그 일이 이루어졌는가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남은 한 달을 그렇게 기도하면서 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나를 통해 가정의 성벽이, 또한 교회의 성벽이, 다른 사람의 신앙의 성벽이 나를 통해서 다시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과 공동체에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이 새벽 시간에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교회의 회복을 위해 어느 영역에서 내가 서야 될지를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서 회복이 시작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각자가 맡은 자리에서 마지막까지 충성되게 섬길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드고아의 귀한 자들처럼 게으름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기쁨으로 주님의 일을 함께 짓는 그러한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 가정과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며 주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삶의 예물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나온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드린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